주세요. 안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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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ybody say let's go! 쳐주세요.
쳐줘요. 홈런도 좋아요.
어떻게?
뚫리게 날려주세요.
안타를
안타를 쳐주세요.
안타!
안타 쳐줘요.
홈런!
홈런도 좋아요.
어떻게?
가슴이 뻥 뚫리게 날려주세요. 바로 지금.
다 같이 짝짝짝짝짝. 응원의 박수! 이거 몰라, 이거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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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자, 오늘 최선을 다하는 우리 선수들 응원의 박수, 박수!
7번 타자 포수 정성우.
자, 손머리 위로 다 같이 리듬에 맞춰서 리듬에 맞춰. Let's go!
KT의 장성우, KT의 장성우, KT의 장성우, 승리를 위하여. KT의 장성우,
장성우 중앙지정석
KT의 장성우, 승리를 위하여.
다 같이 짝짝. 자, 다음번에 기회 또 옵니다. 여러분들 응원의 박수 박수. KT 화이팅! KT! 아하, 멘탈이 떨어지면 안 됩니다. KT! 아직 이제 겨우 4회예요. 기운 냅시다. 자, 어제 오늘 너무나 감이 좋은 천성호 선수가 타석에 들어왔어요. 천성호 한번 화이팅! 천성호! 천성호! 천성호!
8번 타자 2루수 천성호.
와우! 노래 다 같이!
이 노래 잘 알지 않나요? 다같이 천성호 안타를 날려버려!
안타를 날려버려 천성호, 너를 날려버려
홈런! KT 위즈 승리 위해
KT 위즈 승리 위해 천성호 안타, 안타를 날려버려 천성호, 홈런을 날려버려
천성호! 홈런! KT 위즈!
KT 위즈 승리 위해 천성호 안타.
천성호! 누구? 자. 여기까지. 자, 어제 오늘 이틀 동안 3안타 타격감이 올라와 있습니다. 천성호 선수에게 안타를 바라는 마음 안 된다 못한다 하지 말고 어떻게! 다시 한번 천성호 안타를 날려버려!
안타를 날려버려 천성호, 홈런을 날려버려 천성호, KT 위즈 승리 위해 천성호 안타, 안타를 날려버려 천성호, 홈런을 날려버려
Let's go! KT 위즈!
KT 위즈 승리 위해 천성호 안타.
자.
안타를 날려버려 천성호, 홈런을 날려버려 천성호, KT 위즈 승리 위해 천성호
다 같이 와!
안타를 날려버려 천성호, 홈런을 날려버려 천성호, KT 위즈 승리 위해 천성호 안타.
와우! 날라다닌다!